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여호수아서 삼 장 십사 절로 십칠 절까지만 좀 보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칠 절, 예, 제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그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여호수아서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은 이제 삼 장 요단강을 건너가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너무 귀중해서 이 사건을 삼 장과 사 장 실제적인 자세한 묘사와 영적 의미까지 담아둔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그 의미와 그 방법 안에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중요한 말씀이 있죠. 이제 한 세대가 온전히 끊어지고 새로운 세대가 시작되는 분기점이 바로 이 요단강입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할례를 받게 되죠. 할례는 광야 백성들은 사십 년간 너무나도 뭐 환경이 척박해서 그런지 받지 못했던 일입니다. 그래서 한 세대가 마무리되고 다음 세대가 시작되는 분기점으로 이 요단강을 두셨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요단강을 건너라 그래가지고 다 건너갔는데 그 눈앞에 펼쳐진 요단강의 광경은 어, 실로 그들을 어, 좀 당황스럽게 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삼 장 십오 절 어, 처음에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시즌별로 되어 있는데 요단강이 막 강을 범람하고 항상 물이 넘치는 시기가 있어요. 그것은 이제 곡식을 거두는 그때는 강이 항상 넘치는, 범람하는, 그러니까 제일 건너기 어려운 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성지학습을 갔던 기억을 좀 더듬어 보면 요단강 물줄기가 이렇게 졸졸졸 흐르는데 어떤 데는 폭이 아주 적어서 그냥 이렇게 홀짝홀짝 이렇게 넘어갈 수 있겠다라는 그런 폭이 있는 강줄기도 있고, 어떤 데는 정말 그냥 큰 강이라서 뭐, 뭐 허드슨 강에 비하지는 못하겠지만 뭐 한 뭐 삼분의 일 정도는 돼 보여요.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능히 세례도 주고 넓은 폭이 있는 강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어떤 때는 또 시기적으로 물줄기가 이제 헐몬산에서 이게 눈이 녹아가지고 물이 싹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어떤 때는 시즌별로 물줄기가 약해가지고 건너기 쉽기도 하지만 어떤 때는 성경에 나온 대로 물의 양이 많아서 능히 건널 수 없는 시기가 있기도 합니다. 넓은 곳에는 뭐 일 점 육 킬로미터가 되고 깊이가 사 미터에 이른다고 하니까 사 미터에 이르는 강을 건너는 거는 쉽지가 않죠. 어, 아이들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이 큰 무리가 건너는 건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범람하는 문 앞에 섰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실로 이전 세대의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이 느꼈던 그 황망함과 어떤 비슷한, 어, 상황을 경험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 호기롭게 이제 그냥 너가 밟는 땅을 다 내게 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제 시작하기 시작했는데 처음부터 요단강이라는 위기에 봉착하게 되죠. 범람하는 요단강. 이제 가나안 삶은 치열한 우리의 삶의 현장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참 범람하는 요단강, 견고한 여리고성, 이것이 우리가 늘 마주하고 또 넘어가야 하는 삶의 도전들이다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범람하는 요단강 앞에 딱 있어서 딱 세워주신 거예요. 그리고 너희로 넘어가라 라고 한 것이 아니라 사흘 동안 그곳에서 기다리라 라고 하셨어요. 사흘 동안 그 범람하는 요단강 앞에서 그들을 기다리도록 하겠-, 하셨습니다. 이 사흘의 시간이 이제 역사의 <laughs> 시간입니다. 이 사흘의 시간에 여러 가지 일이 있는 시간이고, 이 사흘의 시간이 우리의 내면을 드러내는 시간입니다. 묵상의 자리이죠. 이 사흘 동안에 많은 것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어떤 이들의 무리들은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빠져서 마치 사십 년 전 홍해 바다 앞에서 좌절했던 그들의 조상들과 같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다시 광야로 돌아가자, 이게 무슨 약속의 땅이냐, 괜히 왔다, 이 범람하는 범, 이 요단강을 무슨 수로 건널 수 있겠단 말이냐라고 하며 그 강이라는 담 아래서 낙담하는 자들도 있게 되겠죠.
혹시 여러분 범람하는 요단강을 마주하신 분이 있다면, 그 안에서 이렇게 낙담의 시간이 보내고 계시다면 오늘을 기점으로 깨끗하게 다 씻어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낙담하라고 거기 보내신 것이 아니에요. 두려움 가운데 주저앉으라고 범람하는 요단강 만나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로 다 씻어내십시오. 이 요단강은 세례랑 똑같은 건데 다 씻어내시기 바랍니다. 그 사흘의 시간 동안에 어떤 똑똑한 사람들은 여러 가지 엔지니어들과 이런 건축자들을 불러 모아서 수단을 강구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열심을 내서 이것을 한번 멋지게 건너볼까, 이러저러 전략회의를 하고 노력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도 해봅시다, 저렇게도 해봅시다, 강줄기를 좀 올라가 봅시다, 이렇게도 해봅시다. 어떤 수를 내더라도 어린이를 포함한 성인 이백만 명이 되는 큰 무리가 사 미터 깊이의 범람하는 요단강을 건널 방법은 없겠습니다. 범람하는 강은 이렇게 졸졸졸 흐르는 이런 평온한 호수가 아니겠죠. 강줄기가 얼마나 거셉니까? 뭐 한번 발 잘못 붙디기면 그냥 흘러 지나가는 것 아니겠어요? 대부분의 일은 열심히 하면 됩니다. 특별히 한국인이 열심히 하면 거의 다 됩니다. 잘 모른, 잘 몰랐는데 이 여러 민족에 섞여서 살다 보니까 아, 우리 민족이 대단한 민족이에요, 정말. 그런데 범람하는 요단강은 안 됩니다. 열심히 하면 할수록 좌절시키는 삶의 벽이죠. 열심히 하면 할수록 상처가 됩니다. 아, 예전에 이렇게 기도하던 가정이 있었는데 이제 팔 년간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기도했던 부부였습니다. 어렵게 시험관 아기 시술을 하는데 그 시술 과정이 어, 참 생각지 않게 좀 고통스럽더라고요. 그 자세한 과정을 들으면 결코 쉬운 과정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술을 받을 때마다 그 아내분의 몸이 이렇게 많이 상하고 또 지치고 이런 과정을 이제 몇 차례 겪죠. 그럼에도 제일 힘든 시간은 시술의 시간이 아니라 시술을 받고 그 경과를 알게 되는 약 십 일 정도의 시간. 아, 그 열흘의 시간은 정말 너무나도 긴 거예요. 그 긴 열흘의 시간을 어, 기도하며 소망하며, 그럼에도 너무 기대하지는 말자. 기대하면 또 실망하게 되니까 이런 일들의 반복에 그 긴 열흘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 가장 힘든 시간입니다.
그래서 뭐 마음을 잘 붙들고 있는다 하더라도 정작 이 착상에 임신에 실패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면 육체도 힘들지만 마음은 몇 배 더 힘들게 되고, 한두 번 실패는 이렇게 기도 제목도 나누지만 두세 번 넘어가기 시작하면 기도 제목도 나누기도 민망하고 이제는 위로받는 것도 힘들죠. 위로받는 것도 여러분 힘든 겁니다. 그래서 자기 그 짐을 고스란히 지고 그 범람하는 요단강 같은 거잖아요. 열심으로 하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뭐 사람의 생명이 열심으로 되는 겁니까? 그래서 그 범람하는 요단강, 이 생명, 이러한 일들 가운데, 이 거대한 경제의 흐름 가운데, 이 세상의 역사 가운데 우리라는 존재가 얼마나 무기력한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 사흘의 시간을 왜 주셨는가? 이제 그 이 시간의 동안에 하나님께서 이 몇 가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준비가 되는 겁니다. 첫 번째 준비는, 아, 이 가나안 땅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은 결코 내 힘과 열정으로 되는 게 아니구나. 시작부터 알려주시는 거예요. 뭐 똑똑한 사람 있다고, 뭐 그냥 간절한 사람 있다고 이게 열정으로 되는 것이 아니구나. 이것은 순종으로 이루어지는 거구나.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가는 그 첫 시간에서 그 사람의 어떤 무기력함과 동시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며 걸어가는 길이다라는 가르침을 첫 시간에 이스라엘에게 주시기 위하여 돌고 돌아 범람하는 강 위에 서게 된 겁니다. 아, 여러분, 범람하는 요단강에 서신 분 계시죠? 이거 하나 붙드시면 됩니다. 순종으로 건너간다. 순종으로. 순종으로 건너가겠다. 이거 하나만 붙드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 마른 땅으로 건너게 됩니다. 내가 순종하겠다. 그래서 이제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없구나, 순종해야 되겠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두 번째는 기대하라. 기대. 기대하는 시간입니다. 내 연약함, 나 어떻게 할 수 없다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아니라 눈을 들어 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이때까지 나의 걸음을 신실하게 이끄셨으며 단 한 걸음도 전진할 수 없는 이 범람하는 요단강 앞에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는 시간입니다. 기대. 그래서 기다리는 시간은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 소망이 결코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을 것이에요. 가장 부끄러운 자는 아무 소망 없이 살아갔던 자일 것입니다. 세상에 이 능력을 가지고 아무것도 꿈꾸지 않고 살았네. 이것은 부끄러운 일이죠. 우리에게 주신 그 소망이 결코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소망하시고 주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이 기다림 속에 이제 소망을 품기 위해서는 비전이 필요한 겁니다. 비전은 우리로 하여금 소망하게 하죠. 위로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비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범람하는 요단강을 왜 건너라고 하십니까? 그 목적이 우리에게 기대를 품게 되고 기대는 소망을 낳게 됩니다. 그 소망으로 우리는 순종의 길을 걷게 되죠. 본문에 보면 한 세 가지 정도 도대체 왜 건너게 했는가를 이제 설명을 해줘요. 하나는 이제 이제 완전히 새롭게 묵은 마음을 싹 씻어내는 목적이었어요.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열두 돌을 취해서 이제 길을 다 갔다가 바닥에 지파별로 한 명씩 나와서 돌을 하나 탁 자기 너 닮은 돌을 하나씩 탁 취해라 이렇게 해서 열두 개 돌을 들고 나오잖아요. 근데 열두 개만 들고 나온 것이 아니라 열두 개씩 두 세트를 두 개씩 고르는 겁니다. 그래서 한 세트는 길갈에 세워놨어요. 딱 열두 개는. 한 세트는 요단강 건너온 한가운데, 그 건넌 한가운데 강 밑에 강 바닥에 열두 돌을 탁 세우게 했죠. 그러니까 이 열두 돌은 열두 지파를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강 밑에 다 수장되는 거예요. 수장되고 새롭게 강을 건넌 열두 지파의 길갈에 돌들을 탁 세워놓는 겁니다. 요단강을 건널 때, 이게 이런 범람하는 강을 건널 때 그냥 뭐 그냥 위기에서 벗어났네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이 완전히 새롭게 되는 겁니다. 완전히. 아, 이전과 이후가 이 구분될 정도로 이 큰 여리고성과 같은 범람하는 강을 건널 때 예전에 나의 모든 묵은 마음들은 다 씻어내, 광야의 모든 시대, 그 실패의 시대는 다 씻어내고 물 안에서 다 수장되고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길갈에 아름답게 그 탑을 세워서 세우게 될 것입니다. 이 요단강을 건널 때 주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다 씻어내시는 겁니다. 그 묵은 마음, 그 광야에 불평했던, 그 wandering했던 그 원통함과 그 모든 마음들을 다 씻어내고 주님 앞에 이제 새롭게 서게 하도록 범람하는 요단강으로 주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씻으십니다. 그러니까 소망이 있죠. 기대가 있죠. 두렵기도 하지만 이 강을 건너갔을 때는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시작의 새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 삶에 범람하는 요단강을 능히 건너 속사람이 새롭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또 목적이 있죠. 십 절 좀 다시 보시면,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 헷 족속, 히위 족속, 브리스 족속, 기르가스 족속, 아모리 족속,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낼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너는 반드시 이들을 쫓아낼 거야. 이 요단강을 통해서 너는 증거를 삼을 것이다. 너는 알게 될 거야. 반드시 이들을 쫓아낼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부르심, 그 약속의 증표. 여러분이 큰 이 도전을 하나 넘는 것은 또 하나의 여러분의 증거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를 나를 통하여서 이루실 것들을 보게 하는 과정이 됩니다. 모세가 이제 여호수아, 모세의 리더십 아래서 여호수아가 이렇게 성장해 나갔잖아요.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가 뒤에서 손을 탁 들면 여호수아가 이기고 막 이런 일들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삶의 작은 승리들을 끊임없이 경험했습니다. 이게 작은 승리들이 경험이 축적이 쌓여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크고 작은 믿음의 싸움에서 여러분 능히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런 작은 싸움들 하나하나가 경험이 되고 증거가 되어 하나님께서 내게 하고자 하시는 일들을 이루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이 범람하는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능히 건너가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또 하나의 증거가 되어 하나님께서 진짜 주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증거로 주께서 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제 올라간 다음에 이제 다 길갈에 돌을 무더기를 쌓여놨잖아요. 길갈은 본부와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호수아를 잘 보면 이들이 막 계속 돌아다니며 싸움만 한 것이 아니라 여기 가서 싸움하고 길갈로 돌아와서 충전하고, 저기 가서 이 차 전쟁하고 길갈로 돌아와서 싸움하고, 길갈은 본부였습니다. 이들이 싸움을 하고 돌아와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은 열두 돌이 세워진 그 길갈에 모여서 우리가 요단강을 어떻게 건넜는지를 기억하는 영적 그 이 튜닝을 하는 그런 본부와 같은 일이었습니다.
이 지난 느헤미야 이제 할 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목사님들 또 사모님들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한 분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저희는 어떤 분의 설교를 들었는데 저희는 아, 뒤돌아서 아, 뒤돌아서 뒷걸음치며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무슨 뜻인가 했더니 하나님의 백성들은 과거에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눈으로 보며 미래는 우리는 볼 수 없지만 과거는 우리가 볼 수 있으니까 뒤로 돌아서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복도하며 뒷걸음질로 앞으로 나아가는 자들, 우리는 그렇게 하루하루 목회를 합니다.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마음이 좀 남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미래는 볼 수 없지만 과거는 우리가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뒤를 돌아 그 일을 목도하며 집중하며 걸음걸이는 뒷걸음질로 앞으로 나아가는 거죠. 동일하게 반드시 이들은 쫓아낼 거야 라는 그 열두 길갈의 돌무더기를 보면서 두려움도 이겨내는 거예요. 예, 그렇지, 우리가 범람하는 요단강도 건넜지. 예, 그 삼십일 개 왕국을 싸워 이겨내는 겁니다. 반드시 쫓아낸다고 약속해 주셨지. 약속의 증표. 여러분은 이러한 영적 유업이 얼마나 있으십니까? 여러분, 이게 부요한 자예요. 이게 부요한 자입니다. 영적 길갈에 돌을 쌓는 삶, 돌 무더기가 딱 있는 겁니다. 이게 삶의 이게 부유한 삶이죠. 영적 자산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볼 때마다 눈으로 그것을 보며 다시 한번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또 다른 작은 승리를 주시고 또 강을 건너게 하시어 큰 증거로 삼으시려 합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건너가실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이제 삼 장 칠 절에 나오는데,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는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에게 알게 하리라. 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뭐 여러분, 아, 이게 영적 리더십을 갖는다는 게 이게 이게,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laughs> 이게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이제 죄로부터 하나님께 이게 반항을 했던 이 원죄가 있는 사람들이기에 이렇게 쉽게 마음이 모아지는 것이 아니에요.
이 범람하는 요단강은 우리를 침몰시킬 위기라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영적 권위를 더하기 위한 준비하신 이벤트였어요. 대단한 일이죠. 이것을 건넌 후부터 온 백성이 너희 영적 권위를 가지고, 모세가 함께했던 하나님이 여호수아도 함께 하시는구나, 누구도 그의 어떤 영적 권위에 이렇게, 이렇게 도전하지 못하도록 여호수아를 든든하게 세우기 위하여 가장 범람하는 요단강 앞에 세우신 하나님의 그 높으신 뜻이 있다. 이것이 우리 비전이죠. 어, 여러분이 어려움을 건널 때 주께서 여러분에게 영적 권위를 더하게 하실 것이고, 요단강을 건너본 사람과 안 건너본 사람의 그 영적 권위는 아, 이거는 뭐, 이게 뭐 권위 있다라고 소리 지른다고 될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이 강을 건너 여러분께서는 더 권위가 있게 될 것이고, 그 영적 권위, 영권이란 세상 그 무엇에도 밀리지 않는 힘입니다. 가장 강한 것이 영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순교도 하잖아요. 얼마나 강하길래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영적 그 권위는 대단한 겁니다. 대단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지나 아, 여러분에게 권위를 더해 주실 것입니다. 예, 예, 힘을 더하게 해 주실 것이에요. 예, 능히 이겨나갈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긴 방법은 딱 하나죠. 이거 하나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아, 이긴 방법이 이제 뭐 언약궤를 메고 이제 쫓아가는 이제 그런 거잖아요. 그런 건데 그 표현이 조금 더 좀 집중하게 보면 좋아요. 여호수아서 삼 장 사 절 말씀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언약궤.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언약궤를 들고 언약궤만 따라가면 건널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그 절대 거리가 있는 거예요. 이천 규빗 정도 되는데 그것보다 가까이 가지는 마. 그리고 그것보다 멀어지지도 마라. 그 정확한 간격을 두고 앞서 행하는 언약궤를 따라 걸어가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가보지 못했지. 너는 길을 모르잖아. 이전에 지나보지 못한 길을 가는 방법은 언약궤와 절대 거리를 유지하며 약 한, 뭐 한 일 킬로미터 됩니다. 한 구백 미터 돼요. 더 가까이 가지도 말고 더 멀어지지도 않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상징한다라는 겁니다. 언약궤를 따라간다라는 것은 두 가지의 그 태도를 요구합니다. 그래야 요단강을 건널 수 있는 거죠. 첫 번째는 언약궤보다 앞서지 않겠다라는 권위의 순복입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것이에요. 어쩌다 아는 길 나왔다고 언약궤보다 가까이 가고 앞질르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항상 뒤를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권위에 대한 순복입니다. 힘이 있어도 언약궤가 멈추면 그 거리를 유지하며 멈추는 것이죠. 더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 것, 이것이 언약궤를 따라가는 순종의 첫 번째 태도입니다. 두 번째 태도는 하나님께서 가는 곳에 멈추지 않고 따라가는 것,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는 것이죠. 언약궤가 움직이면 그 절대 거리를 거룩함으로 삼아 그 언약궤를 따라 함께 걸어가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하나님보다 걸음보다 뒤처지지 않도록 그 절대 거리를 유지하며 내가 결코 앞서가지 않겠다, 그 때를 기다리고 결코 뒤처지지 않겠다, 그 안주함을 이겨내는 하나하나 언약궤를 따라 걸어갈 때 여러분 마른 땅을 걷게 될 것입니다. 너무 초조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움직이실 때 함께 움직이면 됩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언약궤가 길을 낼 것이요, 움직일 때는 함께 가는 것이에요. 멈춰야 할 때를 알고 걸어가야 할 때를 아는 언약궤를 바라보며 순복하는 삶을 살 때 여러분은 요단강을 건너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삼 장 십삼 절 한번 다 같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더라. 그리하여 여러분은 마른 땅으로 건너 어, 걷게 될 것입니다. 아, 나로 하여금 마른 땅으로 범람하는 요단강을 건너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시며 이 일 후에 여러분 더 영적 권위를 얻게 될 것이고 대단한 것이죠. 이 일 후에 약속의 증거가 하나 더 놀랍게 세워질 것이고 이 일 후에 세례받듯이 묵은 마음은 다 씻어지고 완전히 새로운 마음으로 정말 새 살과 같이 새롭게 해주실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 앞에 여러분 서 있습니다. 지금 사흘길을 기다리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여호와의 언약궤를 따라가겠다, 마음을 새롭게 하십시오. 놀라운 일을 베푸실 주님을 기대합니다.